이카운트에서 연말정산 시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등 특별세액공제를 적용하거나 입력할 수 있습니다. 세액공제는 세액감면과 달리 특정 사유에 따라 일정 금액을 공제해줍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세액공제는 연말정산 시 근로자가 직접 신청해야 혜택을 볼 수 있는 일부 항목에만 적용됩니다. 세무, 원천징수, 연말정산, 정산내역 등록 수정에 들어와서 해당하는 사원에 정산내역 등록 하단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특별세액공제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장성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표준세액공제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장성 보험료는 계약자, 주피보험자, 종피보험자가 모두 기본공제 대상자일 때만 공제 가능하며 100만원까지 납입한 금액에 대해 12%인 12만원 한도로 공제되지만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료에 한해서는 15%인 15만원까지 공제 가능합니다. 의료비는 수정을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의료비 탭과 실손의료보험금 탭이 보이는데요. 의료비 탭에서 지출한 내역을 적으시고 실손의료보험금 탭에서는 실비보험료를 받으신 금액을 작성하여 이미 보험료를 받은 의료비 내역들은 중복 공제되지 않도록 적어주셔야 합니다. 의료비의 경우 근로자 본인과 나이 요건, 소득 요건을 보지 않는 부양가족이 사용한 의료비 중에서 총급여의 3%를 초과하여 사용한 금액의 15%까지 공제됩니다. 다시 말해 의료비가 발생했다고 모두 공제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근로자의 총급여액의 3%보다 더 쓴 금액에 한해서 15%를 700만원 한도로 공제해주는 것입니다. 의료비 세액공제는 한도가 적용되지 않는 케이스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 장애인, 건강보험 산정특례자, 만 65세 이상, 만 6세 이하 분들은 의료비 공제 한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의료비 탭에서 대상자를 선택하실 때 이렇게 구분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구분에 나타나는 기준은 인적공제 항목의 수정 클릭 시 입력된 대상자의 주민등록번호, 기본공제 대상자 여부, 건강보험 산정특례자 적용 여부, 장애인 여부에 따라 반영됩니다. 인적공제 수정에서 건강보험 산정특례자를 선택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구분에 나타나게끔 설정되어 있고요. 6세 이하 자녀들도 주민등록번호에 작성된 생년월일을 기준으로 6세 이하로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 난임 부부가 시술한 난임시술비도 공제 한도가 적용되지 않으며 의료비를 입력하실 때 난임 미숙아 여부에 난임시술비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간소화 PDF를 업로드하실 때 난임 시술비 내역은 입력되지 않으므로 반드시 수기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에 대한 의료비 지출 내역도 한도가 적용되지 않으며 난임 시술비와 마찬가지로 난임 미숙아 여부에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산후조리원 사용분의 경우 총 급여액에 대한 제한 없이 200만원까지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카운트에서 의료비를 입력하실 때 산후조리원에서 사용한 전체 비용을 쓰지 마시고 200만원까지만 적어주셔야 합니다. 의료비 세액공제를 할 때 발생하는 특이사항이 있는데요. 의료비 지출은 2024년도에 있었는데 실손보험금은 25년도에 받으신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의료비는 지출이 발생한 귀속연도를 기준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2025년도 귀속 연말정산에 실손의료보험금을 작성하지 마시고 2024년도 귀속 연말정산에서 수정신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교육비 세액공제입니다. 교육비는 본인과 기본공제 대상자가 사용한 교육비에 대해 15%를 세액공제합니다. 이때 대상자의 나이 요건은 보지 않지만 소득 요건은 보기 때문에 소득금액이 100만원 이하인 분들만 공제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도 부모님의 경우 장애인 특수교육비가 발생했을 때만 공제 가능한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출한 교육비의 15%의 공제율로 미취학 아동과 초중고생은 연 300만원까지, 대학생의 경우 1인당 연 900만원까지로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 초중고 교육비는 교복 구입비와 체험학습비로 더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교복 구입비는 1인당 50만원까지, 체험학습비는 1인당 30만원까지 공제 가능한데요. 이 개별 한도는 종합한도인 300만원 안에 포함되는 한도입니다. 다만 본인과 장애인의 경우 교육비 세액공제 한도에 제한이 없습니다. 교육비를 공제할 때 만약 고등학교 3학년인 자녀가 대학 입시를 위해 대학 응시료를 지출한 경우에는 그 비용이 대학생 교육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비는 해당 공제 대상의 귀속연도 시점의 신분으로 교육비를 구분하기 때문에 간소화 PDF는 대학생으로 되어 있어도 이카운트에서 고등학생 교육비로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기부금 관련 세액공제입니다. 기부금은 당기분과 이월분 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번 연도에 기부하신 금액은 당기분 탭에 작성해 주시면 되고, 작년도 귀속 연말정산에서 공제받지 못하여 이월 받으신 기부금액은 이월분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기부금은 다른 세액공제와 달리 정해진 결정세액보다 기부를 많이 하여 한도가 초과된 경우에는 다음 연말정산 시 이월하여 공제받으실 수 있도록 기부금 이월 제도가 있습니다. 만약 ECOUNT 내 2024년도 귀속 연말정산에서 기부금 이월분이 있었다면 기부금 이월분 탭에서 하단 이월 금액 불러오기를 클릭하셔서 작년도에 이카운트에서 작성하셨던 연말정산 내역 중 기부금 이월분 내역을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당해년도에 지출한 기부금을 먼저 공제하고 이월된 기부금은 기부연도가 빠른 것부터 공제하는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기부금 단기 탭에서 작성을 하실 때는 본인과 기본공제 대상자들이 기부한 금액에 대해 공제받으실 수 있고 본인을 제외한 공제 대상자들은 나이 요건을 보지 않지만 소득 요건을 봅니다. 또한 기부금의 종류에 따라 공제 가능 대상과 공제 한도가 다릅니다. 정치자금 기부금, 고향사랑 기부금, 우리사주조합은 본인만 공제받을 수 있지만 이월이 불가능하고 특례 기부금과 일반 기부금은 본인과 기본 공제 대상자들도 공제받으실 수 있고 이월 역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과 공제 한도는 우측 상단에 도움말 펼치기를 클릭하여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간소화 PDF를 업로드했을 때 일괄 기부 및 기부 내역에 대한 건수는 체크되지 않으므로 간소화 PDF 업로드 이후 반드시 수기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더불어 기부장려금이 있다면 기부 내역 하단 기부장려금 신청 금액을 작성하셔서 세액공제 금액에서 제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정된 사항을 말씀드리면 올해에는 작년에 상향되었던 고액기부금 공제율 상향이 폐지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기부금액별 공제율이 조정되었고 1천만원 이하는 15%까지, 1천만원 초과자의 경우 30%까지 공제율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기부금 공제 한도가 대폭 상향되어 2천만원까지 공제 가능하고 특히 특별재난지역 고향사랑 기부금 항목이 추가되면서 특별재난지역에 기부한 경우 10만원 초과 시 11만원에 10만원 초과분의 30%로 공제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표준세액공제는 근로소득이 있는 근로자인데 특별소득공제, 특별세액공제, 월세액 세액공제를 신청하지 않은 근로자라면 13만원을 무조건 공제해주는 제도입니다. 다른 세액공제 및 소득공제를 신청하지 않았거나 신청을 했지만 공제 합산 금액이 13만원 이하라면 표준세액공제가 자동으로 산출됩니다. 여기서 위로 올려보셔서 계산 설정에 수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표준세액공제 여부에 자동계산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자동계산을 원치 않으시다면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특별세액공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특별세액공제는 각 항목별 세액공제 대상자의 요건이 다르기 때문에 도움말이나 매뉴얼을 참고하셔서 작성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나머지 기타 세액공제와 분납금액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